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네, 상대는 뭔 top 베이가, 예, 농부 코스프레하는, 예, 나이롱 농부가 top에 왔네요.
삶과 죽음,
자, 농사가 장난이냐 이 자식아?
영생이 있다.
예, 어디 저런, 예, 요들 나부랭이로 농사를 짓겠다고. 자, 이제 베이가 같은 거 저런 거 이제 물몸띵이들은 사실 미드에서 만나면 되게 까다롭거든요. 쫓아갈 길이 되게 짧아가지고 금방 타워로 도망가는데, 이 top은 사나이들의 전장이거든요.
약속, 제
라인 길이가 상당히 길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쫓아가서 대가리를 까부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적, 아, 적당히 파밍하다가 예, 육 렙 찍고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내정이
예, 어차피 저것도 뭐 초반에는 뭐 저를 잡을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제 서로 예, 초식 초식 하다가 이제 육 렙부터 시작이죠. 아, 그렇지. 자, 한 개 빼고 다 먹었고요. 야, 호구랑 라인 쓰니까 좋네요. 초반부터 파밍하는데 아주 그냥 부담감이 하나도 없네. 그냥 쳐맞아도 맞을만 하네. 야, 진짜 매판 이런 애들만 top에 오면은 예, 다이아 금방 찍겠네요. 아, 너무 편하고.
적을 킬.
아, bottom nice shot.
내 인내심을
자, 이러면은 저는 마음 놓고 파밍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베이가 같은 호랑말코는 그냥 바로 에르메스를 신어가지고 결계를 그냥 맞고 바로 풀어버리는 게 그게 이제 개이득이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자, 이벤트 호라이즌을 이렇게 함부로 빼버리면은 잣댈 수가 있다, 이 자식아. 잡았죠? 평타 딱 달라붙어서 아!
생명 순환의 일부, 네 순환은 여기가 끝이다.
못 잡았네요. 자, 역시 나서스 광휘의 검이 없으면은 예, 킬각을 볼 생각도 하지 마라. 이제 이런 데이터를 쌓을 수가 있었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그래도 에르메스라 딜 안 박히는 거 너무 좋고 스턴도 너무 금방 풀리고.
결코 끝나지
자, 쿨감은 살짝 아쉽긴 하지만 베이가 입장에서 에르메스 나서스 상당히 부담스럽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꿀열매 먹으러 온 김에 이제 키아나 도와주는 척 한 대 살짝 때려서 이제, 아, 예, 괜찮습니다. 마음만 받겠습니다.
슈리만은
아, 우리 정글 착한 사람이네. 저 스택 나눠주려고 하는 사람 잘 없는데. 자, 정글 형님한테 예, 이쁨 스택 하나 쌓아주면서. 자, mana도 없는 놈이 뭘 이렇게 버티고 서 있냐. 빨리 집에 가라, 이 자식아.
파헤쳐선 안 될 것들이
자, 슬로우 걸고 대가리. 아, 하지 맙시다. 하지 맙시다. 야, 진짜 광휘의 검 있고 없고가 너무 크네요. 정말. 자, 광휘의 검 사왔다. 손 떼라. 죽는다. 바로 굶겨주면서 결계 바로 밟아 그냥. 바로 밟고 빨리 풀어버리는 게 더 개이득입니다. 대가리 쭉 따라가 주면서 슬로우 잡았죠? 대가리 이번에 진짜 잡았죠? 들어가라 이 자식아.
된 약속은 제국을 무너뜨릴
자, 살짝 피해주면서 자, 빈 공간을 확보해주는 플딱아재 공간 지각 능력. 이거 말 안 되거든요. 평타 대가리. 아, 평타 캔슬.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어, 이제 좀 아픈데? 살짝 딜이 나오네요 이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짝 무서운데? 자, 공간 지각 능력 활용해주면서 예, 저딴 허접한 스킬은 안 맞죠. 베이가를 진짜 잘하는 사람들은 결계를 저딴 식으로 치는 게 아니라 딱 쓰자마자 바로 스턴 걸리게 치거든요. 그거를 하려면은 베이가 장인이어야 되겠죠. 그런 걸 할 수 있는 사람은 많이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적이
자, 이, <laughs> 이것도 심지어 안 맞네. 자, 이제 잡고 싶을 거거든요.
지켜보고 있어.
자, 바로 굶겨주면서 아, 슬로우 마다가 없네. 제발 밀치기, 대가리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그렇지. 갱 타이밍 너무 좋았고요. 아, 역시 잘하는 정글러들은 그냥 딱 필요할 때 한 번, 어?
내 인내심 시험에 들지 마.
딱 중요할 때 한 번 딱 유효 갱킹으로 조져주는 아주 아름다운 모습을 이제 목격할 수가 있다. 역시 top은 정글 차이다.
결코
자, 고혈을 빨아야 될 때는 확실하게 빨아줍니다. 자, 어영부영 고혈을 빠는 것도 아니고 안 빠는 것도 아니고 이러면은 진짜 아무것도 안 되거든요. 자, 확실하게 빨 때는 쪽쪽 빨아준 다음에 나중에 뱉어내면 됩니다.
슈미건
아, 이천 원 귀환 말 안 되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자, 이천 원 채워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전령의 텔 찍어주면서 바로 타워 철거. 바로 타워 철거.
포탑을
자, 베이가 어서오고. 대가리.
적을 처치.
아니, 이거 오백 스택이나 쌓았는데 왜 이렇게 딜이 안 나와 이거. 뭔 베이가가 이렇게 잘 안 죽냐?
파괴했습니다.
좀 이상한데? 평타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자, 그냥 곱게 가자. 어? 자, 서로 시간 아깝잖아. 곱게 가자. 뭐 내궁 뺐으면 뭐 되냐 이 자식아? 자, 다음 템은 바로 수은 장식띠 올려줍니다. 자, 베이가, 아! 아, 베이가랑 제대로 다이다이 떠보지도 못했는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승리.
은총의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뭐야 이거, top 스몰더가 아니라 시비르가 top이네요. 살다 살다 제가 top에 뭐 여러 원딜을 만나봤지만 또 시비르는 처음 보네. 근데 얘는 이거 라인 클리어 빼고 별 볼일 없잖아 이거.
과거의 유물이다.
벌어지잖아 이거. 아, 근데 이거 부메랑 튕기는 거는 상당히 좀 부담스럽긴 하네요. 데미지가 깔짝깔짝 제법 들어오네. 아니, 얘도 만나본 적이 없어가지고 조금, 조금 애매한데 이거.
무덤
야, 선생님들 상대 조합 보이십니까? 시비르, 티모, <laughs> 스몰더, 직스. 예, 진짜 예, 이딴 거를 조합이라고 뽑아. <laughs> 예, 거의 뭐 동춘 서커스를 해야 이길 수 있을 정도의 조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대포 먹어주면서, 아, 라인전 긴장감이 너무 없고. 자, 시비르가 아무리 라인 클리어가 빠르다지만 나서스 장판에 비할 정도는 아니긴 하네요.
내 인내심을
장풍지 끓여주면서 체력이 없어서 허덕일 수밖에 없는 시비르 언니의 모습이다.
순식간에
아, 요런 거 이제 에코 형님이 이제 와가지고 한번 싹 긁어주면은 너무 좋은데 저도 지금 마나가 없어가지고 조금 답답하네. 자, 무리하지 맙시다. 어차피 시간 가면 갈수록 제가 훨씬 좋기 때문에, 예, 시비르 같은 거는 뭐야 이거.
결국에는 네가 오는구나. 어? 결국에는 네가 오는구나, 이 패배자 자식아. 응? 지가 top 골라놓고 시비르한테 아, 나서스 무서운데 님이 top 가시면 안됨 이랬겠죠, 보나마나. 자, 요까지 하고 집 한번 갔다 옵시다. 예, 저런 족보도 없는 top 새끼들은 바로 참교육을 해서 다시는 저런 거를 이제 top에 들고 오지 못하게 참교육을 해야 될 의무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원거리 조질 때는 그냥 예, 리안들이 나서스를 가줍니다.
제대로 무너뜨릴 수 있다.
예, 농사 짓는다고 저자, 그렇지. 다이브 너무 좋고. 자, 라인 금방 밉니다. 자, 장풍 나서스거든요. 자, 개같이 빠르게 라인 클리어 해주면서,
그래,
자, 스몰더 막다른 길에 몰렸고 슬로우 걸어주면서 점멸 써봤자 아무 소용없죠. 그렇지. 아, 킬 양보 너무 좋고요. 아, 정글 서포터 나이스. 자, 코그모 형님만 한 턴 버텨주면 게이득.
수리바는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
아니, 저런 원딜 나부랭이 top에 나왔을 때 이렇게 좀 다이브를 와줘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은 원딜들이 시간 가면은 당연히 value가 높아져가지고 초반에 조지기가 제일 쉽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 와주면은 나서스 특히 쇠약도 있고 몸도 땡땡해서 다이브하기 너무 좋은데 이악 물고 top을 버리는 정글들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파헤쳐서 들이 있는
그럼 그래놓고 나중 가서 아, 우리 top 뭐함? 여태 뭐함? 막 이러면서 예, 남 탓을 한다니까. 아니, top 원딜일 때는 좀 다이브로 오세요, 정글 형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서스 몸 땡땡해서 그냥 대충 들어가면 무조건 킬을 딴단 말이야.
염색.
그리고 나서 다른 라인 가면 된단 말이지. 쉬운 길을 놔두고 왜 굳이 어려운 길로 가냐 이거지. 자, 장풍 찌끄려 주면서 다이브각 봅시다. 이제 대포 라인 오면은 바로 들어갑니다. 자, 선처 없습니다. 예, 사나이들의 라인 top에 와가지고 엄마 하나 찾는 코 찔찔이는 바로 다이브 쳐가지고 참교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또한
그렇지, 에코 형님. 눈 달렸고 에코 형님 너무 좋고. 이거 집 안 갔거든요. 예, 원딜들은 절대 나서스 상대로 먼저 집 안 갑니다. 이거 봐. 쳐 돌았다니까 이거. 자, 일단 날강도 한 칸 해주면서. 자, 다음 대포 라인. 다음 대포 라인에 바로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에코 형님 제발 집만 못 가게 해줘.
그렇지. 집 갈 수가 없고. 장풍 찌끄려주면서 그렇지. 아, 나이스 샷. 자, 이래서 물몸뚱이를 top에 갖고 오면 안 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근데 이거 다이브 안 왔으면은 또 어떻게, 어떻게 저렇게 막 버텼을 거야, 스몰더.
시대를 초월한다.
그러면은 이제 또 스몰더 약간 수명 연장 되면서 또 게임 살짝 비벼지면서 이제 후반 가면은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우리 정글 형님들 제발 top에 원딜 나오면은 좀 갱 좀 와주세요. 다이브로 오든지. 응? 초반에 한 번만 말리면은 그냥 게임 끝날 때까지 등신이란 말이야, 원딜들은.
먼지로
이게 나조차고 하, 이런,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너조차고 하는 얘기지. 정글도 킬 먹으면 좋잖아요. 킬 먹고 다른 데 가라니까? 응? 자, 프리하게 날강도 한 칸 뜯어주면서 장풍 찌끄려주면서, 자, 이제 리안들이 장풍이라 딜이 말이 안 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귀찮은 존재들.
자, 한 서너 방쯤 매겨놓고 바로 다이브 깝시다 이제. 아! 아래쪽인 걸 어떻게 알았지? 자, 벌써 피 삼분의 일 까졌죠. 한 두어 번만 더 때리면은 이제 반피 나가고요. 바로 다이브 치면은 답도 안 나온다.
시험
장풍 찌끄려주면서 대가리 한 대만. 거리 유지 너무 얄밉고. 살짝. 아! 그렇지, 에코 형님! 기다리고 있었다고. 자, 너도 좋고 나도 좋고 너무 좋고. 움켜주면서 대가리. 그렇지, 깔끔하고. 아, 에코 형님 게임 볼 줄 아네. 아, 쉽다 쉬워. 역시 정글이 잘해야 됩니다. 아, top이 아무리 잘해봤자 정글이 이거 다이브 만약에 한 번도 안 왔다고 해봐. 이거 스몰더 한 번도 못 잡았거든요. 그러면 그냥 무난하게 왕귀해가지고 또 피곤하게 되는 겁니다, 게임.
영광
자, 티모 어서오고 이 요들 새끼 대가리 잡았죠? 그렇지. 와, 서포터 딜이 말이 안 되고요. 자, 바로 죽텔 죽각 나왔죠? 그렇지. 자, 스몰더 등줄기에 식은땀이 흐르고 있죠, 지금? 아, 너무 잔인하고, 하지만 너무 통쾌하고. 자, 이것이 우리 top laner, 우리 top 연합회 형님들 모두들이 원하던 그 그림 아니겠습니까? 예, 족보도 없는 top 원거리 새끼들 참 교육하는 장면. 너무 아름답다.
아, 티모 형님 어서 오시고. 살짝 빠져주면 니들이 뭘 할 수 있지? 난입 터뜨려주면서 실명 빠질 때 대가리 딱 달라붙어서 부비부비 해주면서 대가리 전멸로 딱 달라붙어서 장풍 찌끄러주면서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어때요? 정말 쉽죠? 자, 이래서 top 원거리 새끼들은 안된다, 티모는 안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선생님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꼴 보기 싫은 놈들 요번 판에 그냥 아주 그냥 네 명 싹 다 몰아서 적군에다 다 때려박아줘가지고 너무 고맙네요. 어, 라이엇 매칭 시스템 제대로 작동하고 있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